안녕하세요. 책방언니 채널의 책방언니입니다. 여러분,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아세요? 책방 언니를 제가 시작한 지 딱 1년이 되는 날이에요. 처음에는 진짜 책방 언니를 하면서 아유 진짜 잘 할 수 있을까? 아유 내가 뭘 할 수 있을까 싶은 생각이 들었었는데 벌써 제가 39개의 영상을 올렸고 딱 1년간 이나 책방 언니를 꾸준히 할 수 있었다는 게 저 스스로를 되게 잘했어, 잘했어 책방 언니 <laughs> 칭찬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사실 아이들 키우고 살림하고 그러면서 뭔가 자기만의 시간을 갖기도 쉽지 않고 또 자기를 위한 뭔가를 하는 게 쉽지 않잖아요. 그래서 용기를 냈었어요. 작년 꼭 이날. <laughs> 그래서 뭔가 나만의 시간, 그다음에 뭔가 내가 좋아하는 것들에 몰입해 볼 수 있는 시간을 좀 줘보자 했었는데 그게 어느덧 1년이란 시간이 이렇게 후딱 지나가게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사실은 여러분한테 좀 도전을 드리고 싶어요. 아우, 26년차, 7년차 된 저 같은 주부도 뭔가를 이렇게 시작해서 그래도 1년간 해볼 수 있었고, 사실 저의 1년의 목표는 그냥 꾸준히 한번 영상을 올려보자였어요. 좋은 영상을 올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래도 뭔가 나 스스로를 좀 테스트해 볼 수 있는 시간을 갖는 거였거든요. 여러분도 한번 그런 시간 또 여러분들이 좋아하고 또 해보고 싶은 것들 일단 한번 시작을 해보시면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. 요새 그런 얘기들 하잖아요. 세상이 너무 많이 변했어. 점점 세상이 너무 어려워지는 것 같아. 디지털 시대라는 둥, AI 시대 이런 얘기하면 참 되게 어렵고 그렇잖아요. 근데 막상 해보면 그것들이 결국 우리를 더 편하게 만들어주는 거고 우리의 다양한 가능성들을 열어주는 것들이 아닌가 싶은 생각을 저는 하게 돼서 특히나 주부들, 엄마들, 여러분들이 조금만 관심 가지시면 여러분 더 열심히 뭔가 해보고 도전해보실 수 있는 일들이 많은 세상이 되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더 저 책방 언니는 오늘 스스로를 자축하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여러분들한테 제가 어떻게 시간을 보내는지, 제가 혼자 있으면 책도 보지만 혼자 뚱땅뚱땅 거리면서 찬양도 하고 그러거든요. 어떻게 보면 저 책방 언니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어떤 신앙의 영역이 아닐까 싶어요. 그것이 아니고서는 사실 엄마로 또 아내로서의 그 자리를 지키는 것이 사실 쉽지는 않거든요. 그래서 그럴 때마다 제가 조용히 혼자 불렀던 찬양 두 곡이 있어요. 더 많은 찬양을 들려드리고 싶기도 한데 제가 아직 준비도 <laughs> 덜 되고 반주를 하면서 또 이렇게 노래를 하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딱 1년을 맞아서 여러분한테 두 곡의 찬양을 또 제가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.
이 찬양은 제가 되게 좋은 날일 때도, 때로는 슬프고 외로운 날일 때도 혼자 잘 불렀던 노래예요. 제가 반주하면서 노래를 같이 라이브로 하려고 하니까 너무 어려워서 제가 먼저 제 반주를 녹음을 했어요. <laughs> 같이 한번 마음을 나눠보셨으면 좋겠네요.
이와같은때엔 난 노래하네, 사랑을 노래하네 주님께. 이와 같은 때엔 손 높이 드네, 손 높이 드네 주님께. 주님 사랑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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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님 사랑해요. 이와 같은 때엔 난 노래하네, 사랑을 노래하네 주님께. 이와 같은 때엔 손 높이 드네, 손 높이 드네 주님께. 주님 감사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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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님 감사해요.
그리고 두 번째로 들려드릴 찬양은 주님의 시간이라는 찬양이에요. 제가 이 찬양은 결혼해서부터 진짜 한 30년 가까이 이 찬양을 참 즐겨 불렀어요. 왜냐하면 항상 우리가 살면서 많이 나의 시간에 맞추느라고 많이 조급해하고 또 아이들 키우면서도 많이 조바심을 냈던 순간들이 되게 많았는데 결국은 나의 조바심과 나의 어떤 급한 마음보단 하나님의 시간을 가장 하나님의 좋은 방법으로 제가 기도했던 것들, 저의 바램들을 하나님이 이루어주셨던 것 같아서 늘 하나님의 시간을 기다린다라는 그 마음으로 이 찬양을 참 잘 불렀던 것 같아요. 여러분도 한번 들어보시고 뭔가 지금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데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 것 같은 또 우리 자매들도 있을 거고요. 그랬을 때 정말 하나님의 때를 묵묵히 기쁨과 감사함으로 잘 인내하는 그 시간들 지내셨으면 합니다.
주님의 시간에 그의 뜻 이루어지길 기다려 하루하루 살 동안 주님 인도하시니 주 뜻 이룰 때까지 기다려 기다려 그때를 그의 뜻 이루어지길 기다려 주의 뜻 이루어질 때 우리들의 모든 것 아름답게 변하리 기다려.
우리가 우리의 때를 기다리면, 그것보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면 우리 모든 것이 아름답게 변한다는 이 찬양이 저는 저에게 참 위로가 되기도 했어요. <laughs> 여러분, 오늘도 여러분답게 빛나는 하루로 살아가시길 응원합니다. 책방 언니 구독과 좋아요는 여전히 저의 많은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